우리 명랑단? 명랑단도 생각나고 그리고 후드 했을 때 애들도 생각나요.
좋습니다. 아, 그렇다면 과연 이분들은 어떨까요? 오늘 특별히 깜짝 게스트가 이 자리를 채워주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나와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우리 세진군의 첫 번째 팬미팅을 축하해 주신 프로그램이 끝난 후에도 어떻게 세 분이서 우정을 이어가고 계신지, 어떻게 만남을 유지하고 계신지 궁금해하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예.
네.
대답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laughs>
일단, 너무 자주 만나고, 얘는 거의 같이 사는 수준이고요. <laughs> 네, 저희 셋이 좀 많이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요 근래에. 네. 뭐, 마리봉 사무실도 <laughs> 많이 갔었고, 네, 그래서, 네, 딱히, 네, 막, 보고 싶거나 그런 건 아닌데,
맞아요. 마리옹 사무실도 놀러 와주고.
아, 진짜 너무 자주 보시는군요.
네.
그럼 주로 만나시면 어떤 활동들 하시는지, 어떤 것들 하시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주로 만나면 그냥 얘기, 밥을 먼저 먹고, 일단 배가 부르던, 배가 고프던, 그냥 상관없이 일단 음식을 시켜놓고, 먹다가 얘기를 하고, 그리고 뭐 살짝 그냥 뭐 여러 가지 대화들도 많이 하고, 네, 그렇습니다.
일단 밥을 먹죠. 네, 일단 네, 네, 네. 어, 어허.
좋습니다. 아, 그럼 주로 세 분이 계시면 누가 주로 쏘시나요?
제가 쏩니다. 야, 거짓말 아니지.
세진군 누가 쏩니까?
제가 많이
자, 누가 쏩니까?
제가 마시는
<laughs> 진실은 이 세 분만 알고 계십니다. 네.
알겠습니다.
와.
알겠습니다. 어우.
근데 역할 분담이 확실해요. 한 명이 서면 한 명이 청소를 하고 한 명이 설거지를 치우고 약간 이런 식으로 역할 분담을 좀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오, 역할 분담이 제대로 되어 있군요.
남의 집이라서 그렇죠.
맞아요.
그 집이 누구 집인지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 오늘 그 더 세진 이세진 팬클럽 모임 또 팬미팅 사회를 본다고 그러니까 제 주변 분들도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예, 뭐 조카들이라든지 뭐 이런 친구들이, 예, 뭐 그렇게까지 많지는 않은데 하여튼, 예, 동생들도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혹시 그 파생그룹에 대해서, 예.
네네.
그쵸? 여러분들 궁금했죠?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야, 이거 어떻게 사실 좀 민감하고 예민한 질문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조심스럽게 질문을 드려도 될지.
자, 그러면 이거 자,
네.
멋있다.
자, 아야, 너가 이렇게 리드를 해야 돼. 너의 팬미팅이야.
팬클럽.
네.
<laughs> 어떻게 답변을 좀.
한 번 더 해줘. 한 번 더.
알겠습니다. 와!
이게 질문에 대한 답변은 아니죠. 예.
아, 그런 건 아니죠.
예, 예. 좀 답변을 좀 피하지 마시고 좀, 예, 편안하게.
딱히 그런 건 아니고. 네, 일단 답변을 해드리죠. 제가 해요? 형이에요. 아, 제가 해요?
예, 어떻게.
그러면
곤란하시면 뭐 표정으로 말씀을 해주셔도 상관이 없거든요. 네.
일단
네.
저희도 많이 사랑하고요. 일단 저희도 되게 많이 사랑하고요. 그리고 근데 이게 각 회사마다 얘기가 다 달라서 일단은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 아직 저희도 그거에 대한 결과를 확실하게 받지 못했어요. 예. 그래도 뭐 다들 뭐 얘기는 계속 하고 있으니까 예.
그거 말고도 저희는 그냥 친하니까 계속 볼 것 같아요.
네, 다 친하니까 너무 예, 싸우지 마세요.
그죠? 네. 네. 알겠죠? 싸우지 마세요. 맞아요. 여러분 싸우지 마세요.
저희끼리도 다 친하니까 싸우지 말아주세요. 네.
좋습니다.
네.
뭐 어쨌든 그래요. 예. 어쨌든 세 분의 좋은 관계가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앞으로 쭉쭉 또, 예, 뻗어나갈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렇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세 분이 보신 지 굉장히 또 오랜 시간이 됐잖아요. 또 프로그램 하시면서 오랜 시간 동안 함께 하셨는데 처음에는 상당히 어색했을 것 같아요. 잘 모르셨잖아요. 그렇죠?
아, 그럼요.
아, 네, 네.
네.
그래서 서로에 대한 첫인상, 우리 세진군에 대한 첫인상 어떠셨는지 한 번씩 대답을 좀 해주시면 돼요.
저요?
이빨 꽉 깨물지 마시고요. 네. 네. 네.
아, 저요?
아, 무서워 이거. 아.
진혁이 형 팬미팅 때 했던 얘기.
네.
진혁이 첫인상 너무 멋있잖아요, 그죠?
<laughs> 자, 진혁 군이 먼저 답변을 좀 해주시겠습니다.
네, 저는 일단 사실 그 봄, <laughs> 네, 그 노래 소속사 평가 때 소속사 평가 때 되게 좀 감명 깊게 봤어요. 네, 좀 감명 깊게 봐서, 그러니까 놀리는 거 아니고요. 진짜로 감명 깊게 봐서 아, 저런 친구가 있구나 했는데, 아니 근데 지마 연습하고 있는데 그런 아이가 안 보이는 거예요. 저는 분명 각 그 반 클래스를 막 활개치고 다녔는데 알고 보니까 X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계속 못 보다가 어느 순간 조금씩 얼굴을 비쳤던 건 포지션 평가 때였어요. 딱 그 낮춘기 때, 예, 낮춘기 때 좀 대화를 많이 해서 좀 많이 그때 좀 친해진 친구입니다. 네.
네.
그래서 첫인상은 살짝,
어쨌든 첫인상은, 네. 첫인상, 네. 첫인상 어땠죠?
되게 몽실몽실한 친구다.
아,
딱 그 단어가 딱 잘 어울리는 친구인 것 같아요.
어울려요. 네.
몽실몽실.
몽실몽실.
들어봐.
네.
몽실몽실한 친구. 네, 몽실몽실해 보이죠? 네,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네, 민규 군은 어떠셨어요?
저는 세진이 형 이제 처음에 소속사 평가 때 무대를 보고 아, 제일 어린 최연소 연습생이 여기 있었구나.
아, 동생인 줄 알았군요. 네.
근데 이게 저만 그랬던 게 아니라 이제 그래서 X반 같은 반 돼서 아, 내가 같이 열심히 해야겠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또 이거는 또 비하인드라면 비하인드인데 이제 세진이 형이랑 친한 한결이 형이라고 있는데 이제 그거는 세진이 형이 이제 한결이 형이 형인 줄 알고 이렇게 세진이 형을 보고 이제 한결이 형이 아, 이제 등급 평가 받고 이렇게 했는데 세진이 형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비하인드 정리하면은 한결이랑 처음 만났을 때가 이제 저희가 트레이닝 센터 갔을 때인데 한결이가 이제 당연히 제가 동생인 줄 알았던 거예요. 지나갈 때. 그래서 제가 당연히 한결이가 형인 줄 알고 감사합니다 하는데 이제 나중에 보니까 동생이었다.
근데 저도 동생인 줄 알았어요.
네네네.
너무 동생 같아서.
맞아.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세진 군도 두 분의 첫인상이 어땠는지, 예, 반격할 수 있는 기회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떠셨는지 편안하게.
둘 다 너무 멋있고 잘생기고 키도 크고
네.
아, 눈이 부셔가지고 제가 눈을
얘 내 팬미팅 때 이렇게 얘기 안 했는데.
그때 뭐라 그랬지? 되게 어? 다 그래, 다 작다 그랬잖아요.
다 크다 그랬어.
다 크다 그랬다고? 아, 다 크다 그랬는데, 여기.
아, 눈썹만 이렇게 보인다고 했었는데, 진혁이는 다 크다.
어.
약간 민규는 다 잘생겼다.
아이, 예.
약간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네네. 아유, 또 화목하다.
아이, 화목하다.
세 분의 좋은 우정 변치 않으시길 빌도록 하겠습니다.
화목하다. 너무 좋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두 분께 또 질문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두 분이 또 친하시니까, 세 분이 또 친하시니까 세진군에 대해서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세진군의 어떤 비밀, 두 분만 아는 비밀, 어떤 숨겨진 시크릿한 어떤 그런 부분들.
뭐?
예.
네.
세진이 형 사진을
아야.
아, 사진?
안 돼.
사진이요? 잠깐만, 사진, 사진? 아, 아니죠, 예. 아, 아니죠, 예. 아, 상남자애들, 예. <laughs> 아, 그래. 자, 어떻게 하실 거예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한 장만 보여줘.
한 장만.
비방용이야.
그러면 진혁이 형이 얘기하고 있는 동안 제가 골라올게요.
찾고 있어봐.
아, 그럼 사진을 조금 찾아주시고요.
이게 조금씩, 조금씩 그 망에 좀 걸러야 돼서, 그 망에 좀 걸러야 돼서, 예, 이렇게 또 걸어서 탈탈탈 해서, 요건 좀 괜찮다 해서 싹 이렇게 던져보드리겠습니다.
진짜 인기 미남. <laughs> 많이 걸어야죠, 예. 좋습니다. 필터링 좀 하고. 그렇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세진 씨, 제가 얘기할 거예요.
자, 네.
네. 저 비밀은 몸이 좋다 그래야지.
숨겨진 어떤, 예, 남자다움.
너무 좋아하는데.
네.
너무 좋아해. 그건 숨겨진 남자의 매력.
아, 숨겨진 남자의 매력. 얼굴은 귀염귀염한데 또 안에 또 상남자가 있군요.
귀염귀염한데.
예.
예.
좋습니다. 예.
그리고 보여달라고?
그만 만지세요. 그만 만지세요.
아, 죄송해요. 아, 보여줄 수 있나 한번 검증해봤는데 오늘 얘가 좀 밥을 많이 먹어서 밥을 많이 먹었어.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사진 어떻게 찾으셨나요?
찾았어요?
네, 검열 들어갑니다. 네, 검열.
아, 난 괜찮아.
본인은 괜찮다고. 괜찮나요?
이거 다른 소속사에서 뭐라 할 수도 있는데 괜찮다고. 우리가 안 괜찮아! 우리가 안 괜찮아.
안 괜찮대요. 예.
우리가 안 괜찮아.
예, 법렬을.
만약에 계속 걸러다가 안 되겠다 하면 저걸 그냥 보여드릴게요. 저걸 보여드리고.
좋습니다. 네.
예.
좋습니다. 뭐 필터링 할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어우, 표정들이 무슨 진품명품 같아요. 예. 엄청 오래 심혈을 기울여서 지금 찾고 계신데.
네, 맞아요. 아, 이거 제 팬미팅 때 있었던 사진인데 둘이 놀고 있을 때 찍었던 사진이에요.
네.
한번 보여드리세요.
자, 공개를 좀 해주시죠.
너 보여?
자, 화면을 집중해서 봐주세요, 여러분들. 네.
보자.
아! 야!
네, 한번 저희 셋이서 한번 똑같이 한번 재현해 볼까요?
네. 자, 요 포즈 재현해 주신다고 합니다.
일어서서
포즈 한번 재현 한번 해주세요.
포즈 제안해요.
네.
놀라면 됩니다.
놀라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와, 좋습니다. 좋습니다. 와. <laughs> 보니까 세 분의 우정이 정말 돈독하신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또 우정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또 즐거운 또 게임을 한번 하다 보면은 이 게임을 하다 보면은 세 분의 우정 중간에 또 갈라질 수가 있거든요.
게임.
어떤 승부의 세계가 냉정할 수가 있어요.
눈빛이 불타오르시는데요.
아, 그러니 불타오르면은 저는 딱 이렇게 또, 예. 네, 그렇지, 그렇죠.
했다.
근데 일명 세진이를 이겨랍니다. 사실 세진 군이 잔재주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호호호호.
여러분들 혹시 <laughs> 세진 군이 잘하는 거 혹시 알고 있는 거 있으세요? 아, 잘하는 게 얼굴이에요? 얼굴 참 잘하죠. 예. 예.
마리봉 만들기?
마리봉 만들기 이거는 다 알려져 있고
잘 만들더라고요.
옷을 잘 입어요. 옷을.
옷 잘 입고. 예.
춤? 못하는 게 없어?
자, 제가 듣기로는 우리 세진 군이 잔재주가 많은데 그 중에서도 눈싸움을 굉장히 잘한대요. 예. 눈싸움을 정말 자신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한 분 한 분과 이렇게 우리 세진 군과 함께 또 이렇게 대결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분이 먼저 한번 가볼까요? 네. 아, 이세진 이겨라. 예.
야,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예. 준비가 많이 돼 있습니다, 오늘.
이 닌텐도에서 보던 것 같은데. 아, 예.
<laughs> 자.
구독과 좋아요 꼭.
<laughs> 자, 세진 군이 상대를 한번, 예, 지목을 해주시죠. 누구부터 가볼까요?
너.
민규가 만만해요? 아, 그건 아니고요. 예, 우리 민규 군하고 먼저 한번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편안하게 긴장하지 마시고요. 사실 장기입니다. 예. 자, 멘트도 좀 맞춰주시고요. 예, 맞춰주세요. 예. 자, 준비하시고요. 준비, 준비, 준비. 스탑 가겠습니다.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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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시작!
자, 들어갔습니다. <laughs> <laughs> 자, 공격 받아주시고요. 놀랐어요, 놀랐어요. 공격 들어왔습니다. 공격! 자, 공격 들어왔어요. 자, 위기 왔습니다. 위기! 아! 이렇게 해서 우리 세진군. 아, 좋았어요.
쉽네.
두 분의 눈싸움도 볼만했지만, 가운데서, 굉장히 지금 시선을 다 뺏었거든요. 시선 강타 최고입니다.
아, 제가 그랬나요?
네네.
죄송합니다.
아, 좋아요. 이어서 한번 우리 진혁 군하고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심판을 좀 봐주시고요. <laughs> 자, 가까이서 좀 더 가까이. 준비, 준비, 시작! 아, 노세진입니다. 노세진이에요. 붙었어. 아, 이거 보세요. 장난 아닙니다. 음악 이거 뭐죠? 야, 세진군. 아, 지지 않습니다. 지지 않습니다. 지지 않습니다. 머리 당기기. 공격 들어왔어요. 오, 대단합니다. 와, 야. 이게 무슨 상황이죠? 바람 불어 시작. 바람이 불어오는 곳. 예. 자, 공격 들어왔습니다. 아, <laughs> 야, 좋습니다. 야, 우리 진혁 군. 좋습니다. 남의 팬미팅 와서 이렇게 이겨먹고 사실 쉽지가 않거든요. 예. 하지만 <laughs> 정정당당하게, 게임은 정정당당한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무승부로 한번, 예, 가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게임 한번 이어가 볼까요? 다음 게임은요. 또 우리 세진 씨께서 레몬을 굉장히 또 잘 드신다고. 예.
진짜 이길 자신 있습니다.
네, 과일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레몬을 두 개를 빨리 먹고 휘파람을 가장 먼저 부시는 분이 이기시는 그런 게임이거든요. 예, 세팅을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레몬, 예. 잘 먹고.
저 근데 죄송한데 먹는 거랑 상관없이 제가 휘파람을 못 붑니다.
제가, 네. 네. <laughs>
먹고 아싸.
아, 그럼요. 이 게임은 무조건 세진군이 잘하는 걸로, 예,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상관없습니다.
아,
한 번 이겼으면 됐잖아요. 예, 그렇죠.
네, 그렇죠.
왜 자꾸 이기려고 그러세요?
아, 제가 승부욕이 강해서 열정!
승부욕이 열정! 좋았어. 좋습니다.
죄송합니다.
내가 지면 무슨 일이에요?
<laughs> 아, 갑자기 휘파람이 나와. 좋습니다. 진짜 레몬이 맞는지 한번 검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방향제 이런 것도 놓을 수 있거든요. 예. 레몬이 쉬워.
그 저희가 준비한
엄청 쉬워요. 보통은 레몬을 까놓는데 이걸 레몬을 까서 직접 먹어야 됩니다. 예. 야, 장난 아닙니다. 자, 세 분 동시에 한번 휘파람 잘 보세요. 좋아요. 자, 세진군.
대단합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자, 편안하게, 편안하게. 바람이 불어오는 거. 자, 멜로디를 부를 때 생각하시면서. 어? 어? 갑자기 재능을 발견했어요. 좋습니다. 그러면 세 분 동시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먹다가 마지막에 마이크를 대시고 휘파람을 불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준비해 주시고요. 네. 아, 표정이 없어요. 진지합니다. 자, 우리 세진군 화이팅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세진 화이팅! 자, 지금부터 세 분의 대결 시작합니다. 자, 레몬 껍질 벗겨주시고요. 레몬은 가까운 홈플러스에서 협찬해 주셨습니다. 네, 좋습니다. 레몬을 좀 까주시고요. 자, 레몬 까는 것부터가 일입니다. 예. 자, 이기고 싶으면 그냥 껍질째 드셔도 되는데, 예. 껍질을 쓰니까, 예. 쓰니까 껍질을 잘 벗겨주시고요. 좋습니다. 예. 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레몬 껍질을 다 벗겨놓고 레몬만 먹고 갈 수가 있고요. 하나 먹고 하나 까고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다양한 방법이 있으니까 껍질도 잘 못 까시네요. <laughs> 자, 껍질을 잘 벗겨주시고요. 오, 세진군 빠릅니다. 빨라요. 빠릅니다. 빨라요. 자, 오, 시큼합니다. 오, 과일 진짜 잘 드신다. 안 쉬어요? 안 쉰가 봐. 와, 대박. 자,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자. <laughs> 자, 잘 까주시고요. 레몬을 하나를 쭉 한번, 예, 드셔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민규 왜 이렇게 잘 먹어?
오, 좋아요. 괜찮아요? 괜찮습니까? 괜찮아요? 오, 우리 민규 군도 잘, 잠시, 왔어! 왔어! 지금 왔어요! 지금 왔습니다. 예, 왔습니다. 오! 아! 느낌 있습니다. 진혁군, 네. 괜찮아요? 오, 진짜 잘 드시네요. 예. 하나 거의 다 드셨어. 지금 두 개째 지금 껍질 벗깁니까? 세진군 지금 하나째죠? 빨리 먹어야 돼, 빨리 먹어야 됩니다. 대단합니다. 진혁군은 그냥 버린다 생각하시고, 예. 자, 일단 두 분의 싸움입니다. 자, 두 개째 지금 진혁군은 자신과의 싸움을 계속해서, 예, 이어가고 있고요. 아, 장난 아닙니다. 자, 우리 세진군, 우리 민규군, 네. 지금 따로 혼자 지금 퍼포먼스가 벌어지고 있으니까 이것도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아, 멋있습니다. 아, 표정 리얼해요. 자, 우리 세진군 두 개째 지금 껍질 까고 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이세진 화이팅! 다시 한번 큰 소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세진 화이팅! 두 개째! 통째로 들어간 거예요? 통째로 통으로 들어갔어요. 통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먹고는 고기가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레몬 잘한다 세진아 지금 나오고 있고요. 좋습니다. 굉장히 여유 있게 드시네요. 네. 좋습니다. 네, 긁으면서. 자, 두 분의 싸움입니다. 자, 그래요. 우리 민규 군도 두 개째. 지금 하나씩 하나씩. 예. 씨를 뱉고 있습니다. 예. 참 그림이 재밌어요. 어떤 팬미팅을 가야 이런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정말 이세진군의 팬미팅이기 때문에 볼 수 있는 다양한 장면. 1인 퍼포먼스. 표정들이 다양합니다. 네. 두 개째. 지금 우리 세진군 두 개째 계속해서 씹고 있고요. 자, 민규 군도 거의 두 개를 다 먹었습니다. 자, 준비가 되신 분은 손을 들어서 표시를 해주시면 휘파람을 불 수 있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더 드세요. 하나 남았어요. 하나 남았습니다. 네. 네, 하실 말씀 있으세요? <laughs> 일단 드시고요. 자, 우리 세진군. 네. 준비되셨습니까? 아, 기다려주는 거예요, 뭐예요? 아, 기다려주는 거예요? 네, 먹어요. 네. 혼자만 살라고 안 먹지 마시고요. 네. 됐어. 일단은 들어갔고요. 자, 두 분, 휘파람 준비됐습니까? 바로, 네, 우리 세진군. 빨리, 빨리. 자, 조용, 조용, 조용. 야! 여러분들, 어차피 승자는 정해져 있었습니다. <laughs> 아, 세분 참, 예. 아, 마저 먹으라고요? 마저 먹으래요. 어떻게?
세진이 형이 준비한 건데.
그렇죠. 아, 그래요. 우리 세진군이 정말 오늘 이 모임을 위해서, 오늘 팬미팅을 위해서 특별히 레몬을 준비했잖아요. 예.
내가 까줄게.
와.
네, 레몬을 세진군이 이거 직접 키우신 거죠? 네, 그러니까요. 네.
아까 앞에 홈플러스
<laughs> 키워서 납품했어요.
아, 그 홈플러스가 니네 집이었어?
네. 네네. 그렇죠, 예.
아, 그 홈이었어?
아, 세진 홈플러스. 네.
아.
자, 요것만 드세요. 요것만. 마무리, 마무리. 자, 드시고, 마음껏 몸으로 표현 한번 해주세요. 얼마나 신지. 몸으로 한번 표현해주세요. 몸으로 한번 표현해주세요. <laughs> 좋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아, 우리 수고해주신 세 분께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그래요. 또, 예, 앉아주시고, 아, 세진군 이렇게 또 게임을 해봤는데 기분이 어떠신지 소감 한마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얘들아 고마워. 미안해. <laughs> 아, 깜짝 놀란 게 진짜 잘 먹는다. 아, 밥을 안 먹고 와가지고.
아, 식사를 안 하셨어요? 첫 끼가 레몬이에요? 속이 많이 쓰릴 텐데.
네. 앞으로 이제 군들이 밥 안 먹었을 때 레몬을 대신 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우리 민규 군은 오늘 좀 게임 한번 해보셨는데 어떠셨는지.
오랜만에 이렇게 형들이랑, 오랜만은 아닌데 하루 만에 형들이랑 이렇게 재밌게
어제 보고 하루 만에 또 이렇게.
네, 재밌게 게임 했던 것 같고요. 저희 세진이 형 팬미팅에서 네, 재밌게 같이 하고 가는 것 같아서 세진이 형 팬분들에게 좋은 기운도 받고 가는 것 같아서 재밌게 같이 게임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진혁 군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괜찮아.
어떻게?
예, 물론이죠. 예. 이 정도는 뭐.
<laughs> 근데 손가락 왜 올라가는 거예요? 자꾸 새끼손가락이 올라가요. 예.
이제 자꾸 이제 반을 하네요. 이게 신거에 반을 하네요. 예. 아, 일단 왜? 아, 일단 저도 밥을 안 먹었는데 이렇게 정말 맛있는 거 먹게 해줘서 고맙고.
<laughs>
너무 좋다.
너무
좋지. 아, 여기 되게 쉬어요 지금 위가.
예.
위가. 걱정하지 마. 개그예요. 네. 웃으라고 던졌는데 <laughs> 걱정으로 와서.
다큐를 받았어요. 네.
네, 아, 일단 우리 제 팬미팅도 와줬고 그래서 저는 보답차 이렇게 왔는데 이렇게 다 이렇게 여기 말을 못하겠네. 그러니까 어? 뭐 말하자 하자. 목란단. 아, 저 발음이 안 돼요 지금. 죄송해요. 혀가 좀 꼬였어요 지금. 목란단 분들 이렇게 만나뵈서, 예. 아, 취한 거 아니에요? 목란단 분들 이렇게 기쁘게 해드릴 수 있고 즐겁게 해드릴 수 있어서 저는 너무 뿌듯했고요. 그리고 우리 세진이 아직 그 팬미팅 다 안 끝났으니까 끝까지 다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입 먹었나 봐.
감사합니다. 정말 마지막으로 우리 세진군 잘 봐달라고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아주 짤막하게 한 번씩 예, 해주시고 예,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세진이 어디가 좋아요?
다 좋으니까 끝까지 다 보고 가야 돼요. 알겠죠? 네. 끝까지 사랑해주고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세진이 형 목란강 여러분들, 우리 세진이 형 많이 사랑해 주시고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세진이 첫 번째 팬미팅을 위해서 한 걸음에 달려주신 우리 두 분께 큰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고마워.
감사합니다. 팬미팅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멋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직접 치우는 모습, 네.
아, 네, 배웅을 해주겠습니다.
아름다운 모습. 아, 감사합니다. 네. 괜찮으시겠어요? 예. 감사합니다. 잘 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때요? 재밌었죠? 아, 정말 세 분의 우정, 너무너무 보기 좋고 또 부럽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어서 또 특별한 영상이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거든요. 영상 함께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엔플라잉 리더 승훈입니다. 세진이의 첫 번째 팬미팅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